안녕하세요, 빠꾸왕간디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20피트 컨테이너 2개 콤바인으로 상차를 했어요. 내일 어디 가더라? 나 용인 가나? 네, 아직 디테일을 제대로 확인 안 해서 어디 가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, 내일 20피트 한집 두작업 갑니다. 한집 두작업이라는 것은 이제 한 공장에 20피트 컨테이너 2개를 작업하러 가는데 내일 앞작업으로 차를 댈 예정입니다. 근데 앞으로 되려면 이제 도어 컨테이너 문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상차를 문 뒤로 간 쪽으로 했어요. 이거 뭐 컨테이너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이걸 돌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컨테이너를 돌리려고 여기 대기 중입니다. 앞에 차 한 대도 지금 컨테이너를 돌리려고 대기 중에 있는데 장비가 오면은 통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비 왔네요. 지금 앞에 차 통 돌리고 있습니다. 앞에 컨을 돌릴 거예요, 저 차도. 그래서 그리고 저도 저렇게 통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저도 통을 돌리고서 바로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이제 출근을 했는데, 이제 시동을 걸고 현장으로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윙 이런 바람 소리 같은 거 들리시나요? 이 소리는 제가 어제 퇴근을 하면서 이제 무시동 히터를 예약을 하고 퇴근을 했기 때문에 제가 출근하기 1시간 이전부터 히터가 돌아가면서 차 실내가 지금 따뜻하게 데워져 있는 상태입니다. 시동을 걸고 예열을 좀 하고서 현장으로 출발할 텐데, 어제 제가 오늘의 현장이 용인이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용인이 아니라 경기도 이천시입니다. 여기서 그냥 천천히 움직이더라도 시간은 대략 1시간 30분 정도가 소요가 될 것 같아요.
자, 첫 번째 차가 앞작업에 도크를 대려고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약간 애매한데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는데. 도크가 여기이기 때문에 이제 컨테이너 문하고 여기를 맞춰서 될 거예요. 스톱! 뒤로! 스톱! 이게 왜 그러냐면은 형 헤드는 잘 들어왔는데 샤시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샤시도 아예 일자로 들어오게 해보세요.
안 돼요. 그냥 들어오면 여기 바다야.
이거 지금 안 돼요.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. 자, 재도전. 아, 여기서 한 번에 붙이려 하지 말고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. 뒤로! 뒤로, 뒤로, 뒤로! 아, 살짝 일로 넘어올 것 같은데요?
네, 됐어, 됐어. 스톱! 오케이!
스톱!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!
오케이! 자, 딱 맞았습니다. 자, 이제 도크 혓바닥이 펴지는 게, 혓바닥이 짧아가지고 이거, 얘 근데 혓바닥이 짧아가지고 여기까지 안 닿아요. 얘 이거 펴지면은 한 이쯤까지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?
아, 여기밖에 안 될 것 같은데.
이건
안 걸쳐질 것 같아. 근데 이거 걸쳐져도 이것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? 어, 그래.
자, 앞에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저도 이제 도크에 제 차례가 돼서 이제 차를 대야 되는데 앞작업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앞으로 쭉 들어가서 이 도크 대야 되는데 이렇게 쭉 들어가서 샥 우회전으로 꺾어서 여기는 작업하는 거 보니까 끝까지 딱 붙일 필요가 없어. 자, 끝. 네. 끝. 자, 컨테이너 한쪽 문을 떴는데요. 거의 딱 맞았죠? 좀 공간이 떨어져 있는데 어차피 혓바닥 도크 있는 걸 빼내가지고 여기다 올려서 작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막 벽에 비빌 만큼 해가지고 벽으로 딱 댈 필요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앞작업. 이게 앞으로 된 거 하차가 다 끝나면은 이거 컨테이너 문 닫고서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컨테이너 뒤로 차 대가지고 뒤에도 하차를 할 겁니다. 자, 앞에 컨테이너 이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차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뒤에 거 작업할 수 있게 차를 대줘야 되는데, 여기서 이제 나간다고 바로 우회전 하듯이 나가면은 차가 이렇게 되면서 이제 3축이 저희 도크에 닿거든요. 그래서 바로 우회전으로 나가면 안 되고 앞으로 나가면서, 네, 앞으로 나가면서, 네, 이렇게 우회전을 해줘야 됩니다. 이제 뒤로 컨테이너를 대줍시다.
뒤에 대는 것도 완료. 자, 뒤에 찍어주세요. 뒤에. 지금 뒤에 작업을 할 수 있게 차를 대줬거든요. 근데 이제 앞에 작업하는 동안 차를 이제 꺾어대면은 그냥 되면 이제 배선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배선을 빼놨는데, 뒤에 작업하는 동안 이제 앞에 배선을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연결할 이 배선은 이제 에어 배선인데, 이거를 해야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샤시에도 브레이크가 잡힙니다. 자, 브레이크 배선. 자, 이 배선은 전기 배선입니다. 무슨 전기냐면은 샤시에 미등 들어오고 뭐 깜빡이 넣고 브레이크 밟으면 브레이크 등 들어오고 그런 전기 배선이고요. 얘는 이제 4축, 6축 리프팅 할 수 있는 리프팅 배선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샤시, 브레이크 밟으면은 ABS 잡힐 수 있는 샤시 ABS 배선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것도 에어 배선인데, 얘는 이제 샤시로 에어를 공급하는 메인 에어 배선이에요. 자, 이렇게 하면 끝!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샤시 이거 그냥 배선 빼두면은 샤시가 브레이크가 잠겨가지고 샤시가 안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샤시 사이드 잡히는 거를 풀어줄 수 있도록 그거를 사이드를 풀어 다시 원상태로 복귀를 해놔야 됩니다. 네, 이게 당기면 되는데 저거 에어 배선 끼니까 당겨졌죠? 끝! 이제 뒤에도 작업 끝나면은 컨테이너 문 닫고 가면 돼요. 안녕!